안녕하십니까, 시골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아주 신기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제가 이게 벌집이지 않습니까? 이 안에 번들번들한 게, 예. 자, 꿀이 꽉 찬 것처럼 보이죠? 자, 번들번들한 게 있습니다. 이것이 무엇이냐? 예, 이것이 100% 순수한 물입니다. 예, 꿀도 아니고, 예, 물입니다. 제가 이 물을 이렇게 채웠는데 물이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습니다. 참 신기하죠? 예, 이 안에서 꿀, 새끼, 화분까지, 화분가루도 이 안에 채워서 자기의 먹이와 먹이 저장 공간까지도 합니다. 자, 근데 이게 그래 액체인 물이 이렇게 빠지지를 않습니다. 자, 예. 왜 빠지지 않을까요? 벌도 참 지혜로운 게, 이쪽으로 와보시죠. 예. 자, 이 액체의 물이 빠지지 않는 것은 그 물 분자가 전기의 극성을 띠기 때문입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만나면은 딱 달라붙듯이 물도 플러스 마이너스 분자의 극성이 만나서 이렇게 하나의 물덩어리, 물방울을 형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건데, 우리가 그 분봉난 벌을 보시면요, 나무 가지에 벌들이 동그랗게 뭉쳐 있죠. 이제 나무 가지에 벌 몇 마리가 쫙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벌들이 그 벌을 붙잡고 있고 해서 이렇게 벌들이 주렁 그냥 한 덩어리 이렇게 뭉쳐 있는 것을 봅니다. 근데 이 벌들이 이렇게 꽉 뭉쳐 있다가 힘을 줘가지고 탁 털면은 벌들이 그냥 쑥 떨어지죠. 어느 정도 물리적인 힘을 주면은 툭 떨어지는데, 그와 마찬가지로 이 물 분자를, 벌집에 있는 물 분자들을 떨어뜨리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물이 주르르 다 빠지죠. 자, 이렇게 더 한번 더 털어볼게요. 이쪽에도 엄청난 양의 물이 빠져나왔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. 아주 가볍게 되었어요. 이제는 다시 한번 물을 채워 보겠습니다. 자, 벌이 하는 것처럼 하는 건 아니지만은, 자, 이렇게 물을 이렇게 채워보면요. 자, 우리는 벌이 이거 채우려면은 몇천 마리, 예, 몇천 마리의 벌이 붙어가지고 꿀이 많을 때 한 이틀 내내 채워야 되는데, 자, 저는 간단하게, 자, 단 몇 초 만에, 자, 이렇게 물이 꽉 채워졌습니다. 번들번들한데, 예, 떨어지지 않죠. 물이 빠지지 않습니다. 참 지혜로운 벌들입니다. 왜 그러냐면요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 주사기 바늘 있죠? 자, 제가 한번 물을 한번 빼볼게요. 입으로. 여기 물이 싹 빠졌죠? 자, 여기에다가 제가 물을 다시 집어넣겠습니다. 자, 예. 한번 뭐 위에 것도 한번 쳐볼게요. 예. 자, 꽉 차졌습니다. 이렇게 벌이 꿀을 채우듯이 제가 주사 바늘을 이용해서 공간을 채워봤는데, 자, 지금 말끔하게 말끔하게 채워졌고 물이 빠지질 않습니다. 뚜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것도 벌집 크기하고 거의 비슷한 구멍 크기고요. 물 분자가 충분히 이 무게를 견딜 수 있는, 이 정도의 크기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, 예, 그런 작은 구멍이기 때문에 절대 물이 흘러내리지 않을 겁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예, 보입니까? 여기 끝에 부분에 동그랗게, 예, 이슬처럼 볼록 튀어나왔죠. 자, 물 분자가 여기까지 나왔습니다. 이제 뒤집어 볼게요. 예, 빠지지가 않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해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빠지지 않고. 그러니까 꿀벌이 이 정도의 크기의 구멍 안에, 예, 꿀을 채우면은 점성이 물론 물보다도 점성이 더 끈끈한 꿀은 더 잘 빠지지 않겠죠. 예, 이러한 현상입니다. 예. 자, 그렇지만은 이거를 털면은, 탁 털면 물이 쭉쭉 빠져나오죠. 예. 이게 우리 채밀기의 원리입니다. 자, 한번 다시 한번 털어볼게요. 이렇게 많은 물이 나오죠. 자, 이 육각형 꿀벌, 예, 꿀벌집이요. 자, 보시면요. 자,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육각형 꿀벌집. 이쪽으로 와보세요. 예. 자, 왜 벌이 육각형으로 집을 지었을까요? 저 궁금해 하신 분들 있죠? 자, 근데요, 벌이 굳이 꼭 육각형으로는 만들지 않지만 거의 대부분은 육각형으로 만들고요. 자, 요 위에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오각형도 있습니다. 예, 한번 보세요. 저 윗부분은. 자, 윗부분은 이렇게 오각형으로도 집을 짓기도 합니다. 자, 근데 대신에 사각형, 삼각형 벌집은 제가 보지를 못했고요. 자, 오각형, 육각형을 만드는데, 자, 여러분, 벌이 참 지혜로운 게 이 공간 안에서 가장 많은 꿀을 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꿀도 채우고 이 안에 알을 낳아서 애벌레도 키워서 번데기까지 만들려면은 어떠한 방법이 가장 좋을까 생각해서 나온 결과가 이 육각형입니다. 가장 동그랗게. 사각형은 모서리가 이 뾰족한 게 많고, 이 동그란 거에 이 바깥 모서리 부분, 귀퉁이 부분이 영역이 많이 차지하는데, 육각형은 좀 확실히 많이 이거 귀퉁이의 영역이 많이 줄어듭니다. 우리 육각형을 벌이 이렇게 만들어서 꿀도 채우고 가장 많은 이 공간 안에서 꽉 꿀도 꽉 채울 수 있는 방법, 알을 놓고 애벌레를 키우고 이 번데기를 만들어서 벌의 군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육각형을 만든 것 같습니다. 참 지혜로운 벌들입니다. 우리가 벌한테 배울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벌이요, 정말 이렇게 지혜롭게 육각형으로 벌집을 만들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일하는 거 보면요, 끊임없이 잠도 안 자고 일을 합니다. 자, 낮이 살짝 밝으면 새벽부터 바깥에 나가가지고 꿀과 화분을 채취해 가지고 오고요. 벌통 안에는 이 벌써 태어나자마자, 벌이 이 안에서 번데기에서 딱 출발하자마자 그때부터 일을 시작하는데요. 밤새 쉴 새 없이 벌은 일을 합니다. 시골쌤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벌집의 신비한 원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